여왕의 집이 회를 거듭할수록 시청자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막장 드라마의 자극적인 요소를 넘어 인물들의 얽히고 설킨 관계와 치밀한 복수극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매회 예측 불가능한 전개를 선사하고 있죠. 특히 강재인의 죽음이라는 충격적인 사건을 기점으로 드라마는 이제 진정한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강재인의 차량 폭발 사고와 그녀의 사망 소식은 모든 시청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딸을 잃은 최자영의 오열과 실신, 미란과 승우의 애통함은 진정한 비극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이 모든 비극 속에서 황기찬과 세리는 재인의 죽음을 자신들의 승리로 착각하며 잔인한 쾌재를 불렀습니다. 세리가 도청을 통해 재인의 동선을 파악하고 가짜 형사를 고용하며 차량까지 고장냈다는 사실은 그녀의 광기와 치밀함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악인들의 득세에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왕의 집은 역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황기찬과 세리의 승리로 끝나는 듯 보였던 순간 김도윤의 숨막히는 큰 그림이 베일을 벗었습니다. 도윤이 사고 직전 재인을 구해내고 사망을 위장했다는 사실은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아무도 모르게 재인을 간호하며 복수를 준비하는 도윤의 헌신적인 모습은 드라마의 유일한 빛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의 철두철미한 계획 덕분에 재인은 그림자처럼 숨어들어 황기찬과 세리를 향한 복수의 칼날을 더욱 날카롭게 갈 수 있게 되었죠. 악인들이 방심하는 틈을 노린 도윤의 전략은 그야말로 신의 한 수였습니다. 드라마는 또한 인물들 간의 복잡한 관계와 숨겨진 비밀들을 하나씩 풀어놓으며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승우가 오성에게 자신과 재인이 친남매가 아님을 고백한 장면은 오성이 승우의 친아버지일 가능성을 강력히 시사하며 새로운 가족서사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여기에 미란의 갑작스러운 임신 가능성까지 더해져 오성과 미란, 승우의 관계는 더욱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최자영의 치매는 드라마의 미스터리를 심화시키는 중요한 장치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혼란스러운 기억 속에서 도희의 뺑소니 사고와 관련된 진실의 조각들이 불쑥 튀어나오는 것은 앞으로 황기찬의 또 다른 악행이 밝혀질 것임을 암시합니다. 윤희가 자영의 치매 증상 속에서 혼란스러워하면서도 진실을 향해 다가서는 모습은 안타까움과 함께 그녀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게 만듭니다. 이제 여왕의 집은 클라이막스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재인의 죽음이 황기찬과 세리의 오만을 극대화시켰듯 그들의 방심은 결국 자신들을 파멸로 이끌 것입니다.
재인은 완벽하게 회복한 뒤 황기찬과 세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순간에 다시 등장할 것입니다. 아마 황기찬이 자신의 권력을 완전히 굳혔다고 믿는 중요한 순간, 예를 들어 이사회나 언론 발표 자리에서 재인이 홀연히 나타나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겠죠. 그녀는 차가운 미소를 띠며 황기찬 사장님, 제가 죽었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지옥에서 온 손님이 좀 늦었죠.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녀는 강 회장의 녹음기를 비롯해 황기찬의 비리를 증명할 결정적인 증거들을 하나씩 터뜨릴 것입니다. 세리가 황기찬의 비호를 받으며 강 회장의 녹음기를 찾으려 할 때 도윤과 재인은 세리의 도청을 역이용하여 오히려 황기찬과 세리 사이에 불신을 심고 그들 스스로 무너지게 만들 것입니다. 최자영의 치매 증상 속에서 도희의 죽음에 대한 진실, 즉 황기찬의 개입과 자영의 연루가 명확히 드러날 것입니다. 윤희는 이 충격적인 진실 앞에 다시 한번 좌절하겠지만 이내 딸 도희의 복수를 위해 내 딸을 죽인 원흉이 바로 너였구나. 내 모든 것을 잃게 할 거야. 라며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그녀는 자영에게 향하던 복수심을 황기찬에게로 돌리며 재인과 함께 복수의 동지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란의 임신은 오성과 승우의 관계에 큰 변곡점을 가져올 것입니다. 오성은 미란의 아이가 자신의 아이임을 알게 되면 큰 혼란에 빠질 것이고 승우는 미란의 거짓된 모성애와 자신의 출생의 비밀 앞에서 독립적인 선택을 할 것입니다. 미란은 이 임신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사용하려다가 결국 파멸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황기찬은 자신이 쌓아올린 모든 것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것을 보며 극심한 광기와 절망에 빠질 것입니다. 세리 없이 황기찬에게 버림받거나 자신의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탐욕과 오만이 결국 그들을 지옥으로 이끌 것입니다. 여왕의 집은 이제 단순히 권선징악을 넘어 인간의 욕망과 배신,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과 복수라는 복합적인 감정들을 그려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죽음의 그림자를 뚫고 돌아온 강재인, 그리고 그녀의 든든한 조력자 김도윤의 활약은 앞으로의 전개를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 것입니다. 과연 복수는 성공할 것이며 진정한 정의는 승리할 수 있을까요?